빠바바. 빠바바. Peekaboo. 뽀뽀. 수아야, 6개월 축하해. 둘이 지금 대화 너무 하고 싶은가 봐. 은하야, 6개월 축하해요. 엄마랑 6개월 동안 살아냈네. 이쪽을 먹어야 돼. 돌려서 손가락을. 아, 잘 안 돼. 좀 짜증나지요. 잘 안 돼. 리나 이제 이렇게까지 혼자 먹어요. 너무 착하죠? <laughs> 젖병 거부하던 애기 맞아요? 이제 또 먹으면서 졸려요. 잡아. 물컵인 거라.
왜 저걸 빼는데? 그냥 저게 막 물 쏟으면 되는 거야?
아니.
먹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
탐색을 해야지, 처음에. 뭔가 입에 넣는 건가? 노는 건가? 반대, 반대. 옳지, 수아. 자, 하나. 잡았어. 하나, 둘, 셋.
입에 바로 들어가는데, 오, 오.
옳지, 해봐. 어디가 입, 옳지. 아이, 잘하네. 물. <laughs>
먹었어? 얼떨결에 먹었어?
아니, 그래서 너무 웃겨, 많이.
표정이?
물이 나왔어, 거기서. 이제 빨면 돼. 여기를 빨아야지. 옳지. <laughs> 삼키지 못해. 잘했어요. 처음인데. 옳지.
아, 입으로 가고 있어요. 입으로. 아, 그렇지. 잘하고 있어요.
<laughs> 어때? 맛있어? 맛있어? 따다 맛있어! 떡뻥! <laughs> 떡뻥 맛있어! 우리 애기들 떡뻥 처음 먹은 거 어때? 맛있어? 다 먹었어? 수아 거의 다 먹었네. 애기가 다 나가지고 깨물어도 먹고 녹여도 먹는 것 같거든요. 이제 6개월이니까 이런 간식 하나씩 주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다 먹었어. 350이고 용량이, 그리고 트라이탄 소재. 이런 식으로 아래에도 고무 패킹이 되어 있어서 애기들 이렇게 떨어뜨려도 괜찮다 그래서 구매를 했는데, 락앤락에서 판매하는 세라믹 칼이에요. 이제 이유식을 할 때는 따로 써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귀여워.
잘 먹는 거야?
지금 배고프니까.
어때? 귀여워. 냠냠냠. 냠냠냠.
수아랑 은하가 이렇게 먹었어요. 수아는 거의 다 비웠고 은하는 이만큼을 남겼는데도 한 25 정도 먹은 것 같아요. 맛있어? 어휴. <laughs> 오트밀 쌀. 오이, 맛있어? <laughs> 웃겨, 엄마가. 아, 다 나왔어. 맛있어. 어때? 우리 은하가 요즘에 엄청 좋아하는 말. 좋아요? 와, 말인데 치발기야. 이가 났어. 이 난 거 한번 보여줄래? 아, 해볼까? 아, 절대 안 보여주지. 아. <laughs> 어떻게 아 하라고 하면은 절대 입을 안 벌려요. 앙 다물어요. 이렇게 또 잡고 있으면 달라고 손을 뻗더라고요. 이렇게 손을 뻗어요. 우유도 잘 먹고 이유식도 먹고 다리가 길어졌어요. 그치? 머리도 많이 자랐어. 수아야, 우리 수아는 이도 2개가 났는데 보여줄 거야? 수아는 보여줄 수 있어? 아유, 팔 이렇게 휘젓는 게 아주 힘이 엄청 세가지고 얼굴 가까이 있으면은 맞아요. <laughs> 아, 해볼까? 아, 수아도 이는 안 보여주려고 그러네. 와, 이 카메라 렌즈가 신기한가 봐요. 오. 수아는 이유식을 먹으러 갈까?
니네 내일 탈.
<laughs> 표정 봐. 어때? <laughs> 사과! 맛있어? <laughs> 사과가 맛있다면 소리를 내주세요. 이야. 아침에 사과 한 개씩 먹으면 아주 예뻐진대요. 우리 누나랑 수아도 사과를 매일 하나씩 먹어볼까? 얘는 물을 마셔볼게요. 자, 컵을 잡고 잘근잘근 씹는 것밖에 못해 아직은. 그때 엄마가 슝 눌러주지. 슝. <laughs> 좀 어려워. 자, 수아도 잡아. 뱉어냈어? 방금 조금 빨아들인 것 같은데? 오이, 잘하네. 오, 됐어, 됐어. 조금 됐어. 응, 빠른 것 같아. 빠른 것 같아. 빠는 방법을 잘 몰라서 spout 컵을 샀어요. 제가 처음에 시도를 해본 그냥 일반 추 빨대는 아예 그냥 계속 잘근잘근 씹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이제 다시 도전을 해보고 있는데 물이 나온다는 건 알고 있는 것 같아요. 해봐. 계속 해보자. 수아 이제 물 다 마셨어? 그래도 했어. 옳지. 물이 나오지. 씹으면 나오는 줄 아는 것 같아요.
로켓 배송으로 왔는데요. 제가 쓰는 아둥이들 맘마일지예요. 여기 이 브랜드 게 제일 좋더라고요. 이게 어디 거였더라? 제일 쿠팡에서 제일 윗 상단에 있는 건데요. 저는 쌍둥이다 보니까 이렇게 하루하루가 이틀이 아니라 하루에 수아, 은하 이런 식으로 같이 쓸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뒤에 보면은 이유식 레시피랑 또 이유식 일지 이런 것도 같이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것만 4권째를 사서 쓰고 있거든요. 은하는 오늘 많이 먹었네요. 그리고 수아는 딱 적당히 4번을 수유하고 이유식 2번을 먹었어요. 어때? 보니까 먹고 싶지? <laughs> 입 안 벌려. 아, 맛있어? 옳지. 아이, 잘하네. <laughs>
달랑달랑달랑 달랑달랑. 여기. 엄마 눈은 어디 있나? 여기. 엄마 코는 어디 있나? 여기. 엄마 귀는 어디 있나? 여기. 입은 어디 있을까? 여기.
쏙쏙.
눈은 어디 있나? 여기. 코는 안녕, 반가워.
맘마. 맘마 맛있어요.
고젠젠 안녕, 반가워.
재밌어요. 이걸 막 잡아당기고 만지고 하는데 생각보다 꽤 오래 앉아 있어가지고 수아가 <laughs> 아침에 저는 살짝 밥을 먹고 수아는 이거 가지고 한참 놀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laughs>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려고 아침에 이렇게 시간을 보내고 있답니다. 찜질질이 이두나떼요. 아이, 주스 될 거야. 그럴까? 그래?